다 왔다.
아, 이제 다 했죠.
네.
아, 오늘 많이, 어?
아버지, 집에 가야죠.
아, 원래 외출을 한번 하고 오면은 여기다 기온도를 하나씩 올려놓고 가.
외출 후에는 늘 돌을 쌓으며 감사의 기도를 드린다는 바다사나이. 별탈 없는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돌탑 싸는 요령이 또 따로 있습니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정성으로 싸면 모든 거는, 모든 일은 정성이 깃들면은 하나하나 이루어지거든.
예. 예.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그저 평안하고 무탈하길 빌고 또 비는 바다사나이.
아버님 마지막 돌.
정성이 부족하면 널찌니까.
좋았어. 제 기를 모았습니다.
자, 잘했어.
다르다.
지혜 씨까지 마음과 정성을 보태 완성한 돌탑. 바다 사나이의 귀한 돌탑이 하나 더 늘어났네요.
기본도 다 했으니까 우리 꽁치 가지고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네. 중사, 이거 가지고 되겠어?
에이, 아버님 제 그 먹성 아시면서 그거 갖고 택도 없죠?
아, 그렇죠.
예.
내가 그래서 닭을 한 마리 준비해놨어.
어?
아, 닭.
닭고기.
예, 그걸 먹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보물을 찾아야 돼.
보물 또 찾아야 돼요.
예, 또 찾아야 돼. 보물 찾으러 가요, 그럼.
또 가야 되겠네. 또 보물 찾기 하러.
네, 갑시다.
바다에 이어 이번엔 산으로 보물을 찾아 떠나는 두 사람. 과연 이 깊은 산속엔 어떤 보물이 숨어 있을까요?
보물이 여 어딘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죽은 나무도 있고 하니까.
보물이 죽은 나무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죽어서 썩은 나무 뿌리 쪽에 많이 있거든, 그게.
어.
아, 안중사!
에?
아, 찾았다!
뭐요?
와서 한번 보세요.
오. 우와, 아버님 연탄 같은 거 이거?
맞아. 자, 이게 운지버섯.
아, 이게 운지버섯이에요.
야, 이게 운지버섯. 구름처럼 뭉게뭉게. 근데 구름보다 더 예쁘지?
우와. 예.
구름버섯이라고도 불리는 운지버섯, 귀한 약재로 쓰이고 있죠.
저 이런 거 많이 봤는데?
버섯이라 해서 다 먹는 버섯이 아니고, 그 보면 운지버섯처럼 이렇게 생긴 것도 있는데, 참나무 생긴 거는 이렇게 색깔도 좋고 안 예쁜가 봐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특히 소나무에서 난 버섯은 독이 많아.
예, 예. 아, 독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아무거나 채취해서 먹어서는 절대 안 돼.
아, 이 껍질을. 아, 껍질 같이 따시구나.
깊은 산속에서 자연의 정기를 듬뿍 받았으니 약효도 더 뛰어나겠죠?
많이 캤는데 그럼 이제 가요. 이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로 하고, 자, 이동을 합시다.
좋았어, 좋았어.
이번엔 더 깊은 산속으로 안내하는 바다사나이.
안정사, 자, 여기 봐요.
네. 응?
여기.
와. 저, 이거!
예.
편백!
편백, 맞아요.
편백!
예.
웅장하게 뻗은 편백나무가 빼곡하게 펼쳐진 곳. 지혜 씨에게 꼭 보여주고 싶었던 곳이라네요.
왜 편백나무가 왜 이렇게 많아요, 아버님, 여기?
아, 그건 이제 70년대 초, 그때 새마을 운동할 때, 그때는 뭐 어른 아이 없이 그냥 출력할 수 있는 인원은 하루에 밀가루 2대, 일당에, 밀가루 2대 받아가지고 종일 여기 와가지고 이제 심어 놔놓고.
네. 아! 아버님 여기 직접 심으신 거네요.
아, 직접 심었죠. 근데 나무가 지금 크고 세월이 흘러나놓으니까 나가서 하나 심으면서 포를 해놓은 게 있는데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네.
네. 와. 와. 와, 하늘을 봐도 예쁘고, 옆을 봐도 예쁘고, 공기는 더 맑고.
예. 그러니까.
아름다운 자연이 선사해주는 벅찬 감동을 누리다 보니 어느새 훌쩍 하루해가 저물어갑니다.